인생의 모든 문제의 일자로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뭐하면 되는 것이냐 사경의 일장 발절 성령 충만으로 그리스도에 증인해지면 끝납니다 그래서 생육 번성 충만 정복 다스림 Be successful, overcome all things in life. 어떻게? 창세기 1장 20절, 하나님과 함께. 그래서 그 하나님이 내게 층만 하게 되어지면 그 하나님으로 말면 아 모든 능함의 세를 꺾고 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시간부터 따라서 그분이 역사해 주셔서 뿌린 땅까지로 그리스의 도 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If we are able to have 그래서, 우 리가 누구 냐？행복자, 다 같이 행복 자, 아멘, 우리는 행복 자, 감사 해요. 예. Yeah. 자이집보 어떻게 누릴 것입니까? 오늘의 말씀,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딱 붙잡으세요. We need t t o t o p r t o e e l i s m 이거 붙잡고 깊깊깊 호흡하면서 딱 보자 집중하는 겁니다. Hold on to this day 아침에 눈 뜨면 시작하라니까. deeply, deeply in prayer from the from morning it starts. 그럼 아침에 그 말씀과 기도와 천도를 성공시도록 하늘께서 막 보좌로 성령이 충만함을 하늘 나라로 되게 촤아이마 오시는 겁니다. And God, in order to realize these things, God will send the throne of heaven down upon us, and we will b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그이나 스케줄을 아시고. And the Holy Spirit will know our schedule. 어때요 그 스케줄을 받고 주시기까지 하시면서 먼저 다 가서 모든 것을 다, 다 평정시켜 놔버려 그냥. 그래서 낮에는 그분과 계속 어, 어, 대화하면서 인도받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밤에는 뭡니까? 그 모든 것들을 편집하고 설계하고 다 디자인해가면서 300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문을 딱 붙잡고 사문을 딱 붙잡고 그 힘을 얻어서 낮에 뭐하면 되냐? 300명에서 500명 다 영적 캠프 도전하는 거예요 the day, the to move to the 300, 500. 그러면 하나님 여러분들을 이축복 누릴 수 있도록 증거를 주시고 계속 체험할 수 있도록 다섯 개 척, 다락방, 미션, 다락방, 팀사역, 미션, 전문교회, 징조회, 쫙 해서 이 다섯 가지 기본 시스템을 응답을 드리게 하셔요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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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러분들요땅 끝까지 이르러. Brethren, 그 주인 되어지는. 세계 보고마의 지역으로 행복한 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Become, of, uh, 이 축복의 지역 교육를 저희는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오직의과 오로지의 축복으로 우리 인생이 참으로 행복한 자들이 되게 하시고, 행복한 망대들을 더 세워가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최고의 이 시대 영광 돌리는 전도 캠프 제자의 응답을 드리게 하시고, 다섯 기초의 맛도 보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주께 부탁드리며, 그리스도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